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요, 실전경매 사례 분석 특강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 실전 사례는요, 지난 9월 17일 날 그 전에 제가 추천을 해서 늘 리서치를 한 거지요. 과연 이것을 낙찰을 받아야 좋을지 투자 가치가 있는 건지 이렇게 한 물건인데요. 제가 추천한 물건인데 분석 특강 1입니다. 부동산 경매는 매수 타이밍이 있다. 자, 오늘 실전 경매 사례입니다. 사례 1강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시시각각으로 실전 경매 사례를 낙찰받기 전 또는 낙찰받은 후 그런 결과라든가 대한민국의 부동산 경매 시장의 전체의 흐름과 또 매수 타이밍, 또 지금 시기는 아파트 같은 건 낙찰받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시시각각으로 이런 데이터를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실전경매 사례 1번인데요. 물건은 임야입니다. 지난 9월 17일 날 있었던 물건인데 한번 보실까요? 사건 번호, 여러분 그 자료실에 가시면 이 자료가 있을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교재가 없고요. 매주마다 제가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데이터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2013 타경입니다. 2013 타경 17839 이 사건 번호입니다. 17839 사건 번호 수원지방법원이고요. 그러나 이제 수원지방법원 본원에 있고 여주지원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주지원이 이번 그 신청사로 이사간 거 아시죠? 예, 4개입니다. 매각기일은 9월 17일입니다. 자, 여러분 사건 번호 보시면 대한민국 누구나 물건 검색이 가능합니다. 자, 소재지는 경기도 양평군 옥천면 신봉리 619의 5번지가 되겠습니다. 물건 종별은 임야입니다. 사건 접수는 2013년 10월 19일, 입찰 방법은 기일 입찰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1831제곱미터, 소유자 광민정, 채무자 고양구. 자, 여러분 이렇게 소유자가 채무자가 다를 때는 소유자는 보증 쓴 거지요. 물상 보증인이 되겠습니다. 채무자는 고양구, 채권자는 박한수가 되겠네요. 그리고 매각 물건은 토지 매각이고요. 물건 종별은 임야가 되겠습니다. 감정가는 4,394만 4천원. 최저가 24%까지 떨어졌습니다.
24%까지 지금 떨어진 거죠. 1055만 1,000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매수 신청 보증금은 얼마입니까? 106만 원이 되겠네요. 매수 신청 보증금은 10%니까 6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입찰 진행 내용을 보시면 구분 입찰 기일 최저매각 가격 결과가 나왔는데 1차 유찰 응찰자가 없었습니다. 2차 유찰 없었습니다. 3차 유찰, 4차 유찰. 그런데 제가 이런 얘기했어요. 4차에 낙찰을 받으면 매수 타이밍이니까 여기다가 1507만 3천원인데 이럴 때는요, 이게 매수 타이밍일 때 제가 말하는 매수 타이밍은 단독 입찰을 의미합니다. 제가 이야기하는 매수 타이밍은 단독 입찰입니다. 여러분, 단독 입찰이라는 확신이 있을 때는 이 금액에다가 한 10,000원 정도, 11,000원 정도 이렇게 플러스 이 금액으로 쓰면 좀 너무 속보이고요. 여기다가 1, 2만원 정도, 많게는 10만원 정도 해가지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적은 금액을 추가로 쓰지만 또 경우에 따라서는 100만원, 1000만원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단독 입찰이라고 확신이 있을 때, 매수 타이밍일 때는 이렇게 추가 금액으로 적은 금액을 11,000원 정도 이렇게 더 쓰면 되는 건데 이때 4차에 놓쳤어요. 그래서 5차까지 된 건데 그 이유는 뭐냐, 우리가 임자 활동을 좀 늦게 했습니다. 늦게 해가지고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5차 때, 5차인데 얼마입니까? 1055만 1,000원까지 떨어졌잖아요. 근데 이때가 매수 타이밍이었는데 저희는 얼마를 썼느냐? 이때 매수 타이밍을 놓쳤기 때문에 조금 더 쓰자 해가지고 1568만 1,000원을 썼습니다. 그럼 얼마를 더 썼나요? 한 60만 4천 원인가요? 60만 4천 원. 60만 4천 원 이렇게 좀 더 썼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거기 1568만 1,000원을 썼는데요. 68만 1,000원이니까 6만 8천 원. 60만 8천 원을 더 썼네요. 60만 8천 원. 플러스 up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응찰자는 몇 명이 왔느냐? 4명이 왔습니다. 응찰자가 4명이 있는데 저희 팀들이 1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뭐 이때 1,000원을 더 써서 단독 입찰하나 이렇게 60만 원을 더 써가지고 4명이 와가지고 1등을 최고가 매수인이 됐습니다. 이거는 김상기 사장님이 이 낙찰을 받았는데요.
하여튼 김상기 사장님 다시 한번 낙찰받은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자, 매각 결정은 이제 9월 24일이니까 뭐 2, 3일 있으면 떨어지겠고요. 오늘이 지금 제가 이 강의하고 있는 시점이 9월 20일이기 때문에 9월 20일, 이게 제가 지금 9월 20일 날 지금 생으로 라이브로 강의하고 있는데요. 아마 2, 3일이면은 24일 날 매각 결정이 떨어질 겁니다. 또 차후에 제가 이 물건에 대해서 어떠한 변동이 있었는가는 차후에 여러분 강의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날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낙찰을 받고 나왔는데 이제 우리 이 김상기 사장님이 나오려고 그러니까 거기에 응찰했던 사람들이 다시 우리에게 팔면 안 되겠느냐 뭐 이런 이야기도 오고 갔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이건 어떻게 매력 있고 투자 가치가 있는 것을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1등 했습니다. 자, 여러분 경매는 말이죠. 최저금액을 써가지고 많은 금액 쓰면 1등 되는 건 누구나 당연하기 때문에 최저금액을 써가지고 1등으로 낙찰받는 것이 그게 경매의 매력이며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물건 현황은 감정원, 하나감정평가입니다. 가격 시점은 항상 언제 평가했느냐 그걸 잘 보셔야 되겠죠. 2013년 11월 12일 날 평가를 한 것입니다. 자, 목록에 지번에 토지 이용 계획, 그 토지 이용 계획이 어디에 사용되고 있느냐, 용도, 구조, 면적, 감정가 비교가 나왔죠. 자, 먼저 그 토지 이용 계획을 보니까요. 이 땅은 양평군 옥천면 신봉리입니다. 옥천군 신봉리에 있는 임야인데요. 자, 여러분 여기는 어디에 들어가느냐? 관리지역에 보존관리 들어갑니다. 줄 쳐보세요. 보존관리. 이따가 제가 여러분 뒷면에 관리지역의 구분까지 써놨습니다. 우선 보존관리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보존관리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보존관리 줄치시고, 여기는 산지관리법, 아직 여러분들 산지관리법 저한테 강의 안 들으셨죠? 산지관리법에는 보존산지가 있고 준보존산지가 있는데 준보존산지가 더욱더 좋습니다. 그래서 산을 살 때, 임야 살 때는 준보존산지에 있는 임야를 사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해서 자연보존권 얘기입니다. 양평, 가평, 여주, 장호원 이런, 그리고 경기도 하남 지나서 광주, 여기는 다 수도권 정비계획법 제6조 규정에 의한 자연보전권역에 들어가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공장 설립 승인 지역입니다. 그런데 공장을 설립하는데요, 이런 제품 제조하는 폐수 나오는 거 아니고요, 단순 이렇게 가공하는, 제조 조립하는 이러한 것들은 승인이 됩니다. 공장을 설립할 수 있는데 무슨 법이냐, 이때는 공장 설립 승인 지역은 수도법입니다. 수도법. 수도법이라는 게 뭐죠? 우리가 지금 다 한강물 먹고 있지 않습니까? 수도법에 의해서 공장 설립 승인 지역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배출시설 설치 제한 지역입니다. 여러분, 배출시설 설치 제한 지역은 무슨 법이냐? 수질 및 수생태계 보전에 관한 법률입니다. 나중에 공부할 겁니다. 수질 및 수생태계 보전에 관한 법률 지역이고요. 여기는 수질보전 특별대책지역입니다. 수질보전 특별대책지역은 1권역이 있고 2권역이 있는데 이건 무슨 법이냐? 환경정책 기본법입니다. 아마 이런 지금 토지공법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 제가 이제 실전경매 2에서 여러분 이 토지에 대해서 아마 계속 업데이트 시켜서 대한민국의 토지이용 규제 기본법에는 한 200여 가지 토지공법이 있는데 실무에 관련된 거를 하나씩 여러분 실마리 푸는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경정책기본법, 수질보전 특별대책지역, 나중에 또 유인물로 여러분 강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면적은 얼마냐? 1831제곱미터입니다. 그러면 평수로 따지면 곱하기 0.3025 나누기 3.3058 하게 되면 몇 평입니까? 약 한 540평 정도가 되는 거지요. 이렇게 양평에서 540평의 땅을 얼마에 샀어요? 1500에 샀다. 싸게 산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개별공시지가가 나와 있는데 지금 감정사가 평가한 건 얼마냐? 4,399만 4천원의 감정사가 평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2014년 1월 1일 현재 개별공시가를 조사해보니까 얼마냐? 1,700원에 평가했습니다. 1,700원. 그래서 곱하기 1891을 31을 하니까 개별공시지가는 얼마냐? 거기 써있죠? 1959만 1,700원. 여러분, 이렇게 국가가 공시하는 개별공시지가를 알려면 어디를 들어가면 되느냐? 개별공시지가를 알려면은 자, 오늘은 이거라도 하나 알아보세요. 여러분들 전국에 있는 땅의 개별 공시가를 알려면 이 감정사가 평가한 감정가액은 4,300만 원이지만 국가가 2014년 1월 1일 현재 국가가 고시한 부동산 가격 공시 및 감정평가에 관한 법률에 의한 개별 공시지가는 1,900만 원입니다. 여러분, 이 개별 공시지가를 들어가려면 어디를 들어가면 되느냐? 이걸 들어가면 됩니다. 토지, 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 들어가시면 됩니다. 다음이나 네이버에 토지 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 이게 루리스입니다. 루리스. 루리스라고 하는 것은 토지라고 하는 건 land, use, regulation, information, 서비스 또는 시스템, 서비스입니다. 토지, land, use 이용, regulation 규제, 인포메이션 정보 서비스, 루리스. 이렇게 루리스에 들어가셔가지고 토지 이용 규제, 토지 이용 열람에 클릭하시고 주소를 입력하시면 이러한 개별 공시가를 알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러한 임야라든가 토지라든가 농지를 살 때는 반드시 개별 공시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감정사는 지금 1,900만원짜리 국가가 고시한 개별 공시가를 4,300만원에 평가했다는 것은 약 200%, 한 200, 20, 30% 평가한 것 같습니다. 항상 감정가를 평가할 때는요, 개별 공시가의 2배가 되는 경우도 있고, 1배가 되는 경우도 있고, 3배가 되는 경우 있고, 4배, 경우에 따라서는 10배까지도 평가가 됩니다. 그 지역의 지리적인 특성이라든가 앞으로 개발 가능 여지가 있는 거에 대해서는 높게 평가한다는 것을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여러분 1쪽에 보시면 토지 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 루리스라고 나오지죠. 여기 들어가시면 개별 공시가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자, 넘겨보시면 이쪽에 보니까 관리지역의 구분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금 양평에 있는 땅은 어디라고 그랬죠? 보전관리지역입니다. 원래 이 관리지역이라고 하는 것은 나중에 여러분 실무 토지 실전경매 2에서 이제 다시 공부할 건데, 관리지역이라고 하는 것은 농림지역도 아니고 도시지역도 아닌 지역이 바로 관리지역인데, 이 관리지역에는 보전관리가 있고 생산관리가 있고 뭡니까? 계획관리지역이 있습니다.
제일로 좋은 건 뭐냐? 1번 계획관리가 제일로 좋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좋은 건 뭡니까? 2번 생산관리가 좋고, 세 번째 보존관리인데, 뭐 아무래도 여러분 계획관리가 좋겠죠. 계획관리는 앞으로 도시화 예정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거기 보존관리, 생산관리, 계획관리 나왔죠. 가나다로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쪽 보시니까 계획 보존관리는 뭡니까? 말 그대로 보존하는 거죠. 자연환경, 그리고 산림보호, 그리고 생태계를 보존할 목적으로 지정한 것이 보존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이 보존관리지역은요, 자연환경 보존지역을 지정하기가 곤란하기 위해서 관리가 곤란한 지역이 바로 보존관리지역이다. 이제 지금 잘 귀에 안 들어오시면 나중에 실전 경매에서 다시 한번 쫙 용도지역 설명하고 제 교재에서 다시 학습하는 시간을 갖겠는데, 오늘은 특수한 경우니까 그냥 말씀하겠습니다. 보존관리라고 하는 것은 자연환경 보존지역의 그 관리, 자연환경 보존지역 지정으로 관리하기가 곤란한 지역은 바로 보존관리지역이 되겠다. 그 다음에 생산관리지역은요, 농림지역으로 지정하기가 곤란하기가 관리하기가 곤란한 지역은 말 그대로 생산관리지역이니까 생산관리지역은 뭐냐? 농업, 임업, 어업, 농업, 임업, 어업 등 생산관리가 필요한 지역이 바로 생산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제일 좋은 건 뭐냐? 계획관리지역이 가장 좋습니다. 도시지역으로 편입이 예상되는 지역이 바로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거기 보세요. 계획관리지역. 앞으로 여러분 농지를 사거나 임야 살 때 계획관리지역 사는 것이 훨씬 더 여러분들에게 투자하는 데는 유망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 보시면 도시지역으로 편입이 예상되는 지역이나 자연환경을 고려하여 제한적인 이용, 개발을 하려는 지역으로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한 지역입니다. 말 그대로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계획적이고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한 지역이 바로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획관리지역의 건폐율을 알아볼게요. 여러분 건폐율이라고 하는 건 뭐냐? 건폐율이라고 하는 것은 토지 위에 건물을 질 수 있는 면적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100평이 있다고, 토지가 100평이 있다면 계획관리지역은 몇 평까지 건물을 질 수 있느냐? 40평까지 건물을 질 수 있습니다.
40평. 그러니까 계획관리지역은 몇 프로 건폐율이 40%가 되겠고요. 100평이라면 40평까지 건물을 질 수 있고, 생산관리지역은 20%까지 질 수 있고, 보존관리도 20%까지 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정한 토지 위에 거기 위에다가 건물을 질 수 있는 그 율을 건폐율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써있죠 거기? 보존관리 20% 이하, 생산관리 20% 이하, 계획관리 40% 이하인데, 단 계획관리는 40% 이하인데요. 다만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해서 성장관리 방안을 수립할 때는 지방자치단체 조례 규정에 의해서 얼마까지 할 수 있다? 125% 이내까지도 건물을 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125%까지 질 수가 있다. 이내에서 완화하여 적용할 수 있다. 이렇게 혜택을 많이 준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수도권 정비계획법 제6조 개정에 의해서 권역의 구분과 지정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로 읽어보시는데요. 수도권 정비계획법 제6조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과밀억제권역, 그리고 성장관리권역, 그리고 자연보존권역. 여러분들이 거기 제가 유임을 써놨으니까 한 번씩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거예요. 여기 서울, 그리고 여기 인천. 언젠가도 강의 한번 했나요? 여기 인천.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의정부, 여기 밑에는 수원, 여기 고양, 여기 하남. 요 바운더리가 바로 과밀억제권역입니다. 인구가 집중되는 지역이죠. 교통 문제, 환경 문제 이런 것들이 야기되는 문제, 이게 바로 과밀억제권역이고요. 성장관리권역은 의정부 지나서 포천, 또 어디가 있나요? 포천, 또 동두천, 양주 이런 데는 다 어디가 들어갑니까? 성장관리권역에 들어갑니다. 수원 지나서 평택, 안산, 안성, 안산 이런 것들은 성장관리권역에 들어가고요. 자연보존권역은 여기입니다. 광주, 여주, 이천, 장호원, 가평 이런 데가 바로 자연보존권역이 되겠습니다. 자연보존권역. 이런 자연보존권역에서 여러분 농지 있으면 좀 좋겠죠. 사실은 자연보존권역에서 세컨 하우스, 전원주택 있으면 얼마나 또 여유롭게 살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제 돈을 벌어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재테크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 모색해야 될 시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쪽에 보시니까 자연 과밀억제권역과 성장관리권역과 자연보전권역은 수도권 정비계획법 제6조와 그리고 수도권 정비계획법 시행령 9조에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제가 이쪽과 3페이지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자세하게 보시라고 이런 내용을 다 유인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수도권 정비계획법 시행령 9조에 나와 있는 별표에 나와 있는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자, 4쪽으로 넘어갑니다. 사기막마을 이 임야가 남동측 근거리에 위치하여 인근은 임야, 농경지, 주거용 부동산 등이 혼재하는 지대이다. 본건까지는 줄쳐봐요. 지금 차량이 불가능하대요. 자, 설명드릴게요. 그런데 제가 왜 이 물건을 출정했느냐? 자, 차량 출입이 불가능하다. 당연히 이건 불가능하니까 보나마나 맹지일 겁니다. 길이 없는 맹지일 것이다. 그렇죠? 그 다음에 도로변으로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나 시외 가게 소재함으로 전반적인 대중교통 사정은 불편시되고 있다. 또 완경사. 여러분 땅은요 완경사가 좋아요. 임야 같은 건. 완경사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게 완경사지요. 이게 중경사, 극중경사, 급경사. 자, 이렇게 됩니다. 완경사, 중경사, 극중경사, 완전히 급경사. 여러분 급경사 같은 거 땅 개발할 수 있나요? 그렇죠. 밑에는 개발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임야라든가 농지 같은 건 뭐가 좋아요? 완경사. 15도 정도 이렇게 원만한 거 완경사가 여러분 좋습니다. 좋아요, 완경사. 그리고 현황은 자연임 상태입니다. 현황은 자연임이 있다. 그렇죠? 나무가 있다는 거 아니야? 임야에 자연임이 있다. 본권은 지적도미 현황, 맹지라고 나와 있네요. 맹지라고 하는 건 도로가 없는 길이죠. 그렇죠? 그런데 이거 왜 샀냐고요? 다 의미가 있어요. 토지 등기부를 보실까요? 1번 근저당. 박연수 씨가요 3억 원 근저당 설정했습니다. 그러면 등기부상에서 압류, 가압류, 저당, 근저당, 담보가등기, 강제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 제일 높다는 게 뭐지요? 말소기준 권리죠. 여기서 제일 높다는 게 근저당이니까, 근저당이 말소기준이니까 제일 밑에는 다 뭐야? 소멸이 되겠죠. 2번 저당권입니다. 소멸입니다. 존속기간 30년인데 소멸. 3번 손미숙 지분이 전부 광미정에게 이전됐어요.
5분의 2가. 근데 이때 이거에 대한 5분의 1을 광미정이는 1650만원에 2010년도에 샀습니다. 이 땅의 5분의 2만큼을 5분의 2에 해당하는 지분을 1650에 샀고, 또 광민정이는 2010년 11월 22일 날 5분의 3을 전부 다 공유물 분할로 지분을 취득했습니다. 그래서 광민정 씨가 처음에는 5분의 1을 샀고 나머지 5분의 3을 사가지고 지금 5분의 5 전체를 광민정 씨가 소유하고 있었는데, 거기 근저당을 설정한 박한수 씨가 3억에 대해서 임의경매를 신청했습니다. 여러분, 임의경매라고 하는 것은 여기 광민정이가 뭐 하여튼 돈을 빌려오는데 근저당을 설정한 사람은 누굽니까? 박한수입니다. 박한수 씨가 3억에 대해서 근저당권을 설정해가지고 임의경매를 신청했습니다. 자, 이렇게 채권 금액이 크면 유리하죠, 우리 입장에서는. 채권 금액이 적으면 대위변제할 확률가 있잖아요. 대신 갚아줄 확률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낙찰자 입장에서는 채권 금액이 큰 것이 우리는 유리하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낙찰 받았는데 임장활동을 여러분 하셔야 돼요. 임장활동을 반드시 해야 되는데 우리 김상기 사장님하고 여러분들이 임장활동을 했는데 이게 지금 여기 있는 임야입니다. 이게 지금 임야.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지분권자 이제 이렇게 있는데 여기 지금 한 건물이 지금 건물을 신축공사하고 있습니다. 신축공사. 그리고 상당히 여기 있는 지금 요 땅인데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 건물이 지금 건물을 이 밑에 임야가 있는데 여기도 임야였었는데 임야를 대로 만들어 가지고 지금 건물을 짓고 있으니 만약에 여기서 큰 건물을 짓고 있는데 여기에 건물을 진 사람이 나중에 이 임야가 필요하게 된다면 이걸 이 사람들이 사갈 것이다. 뭐 이런 예측으로 우리는 낙찰을 받았어요. 근데 일반인들은 이런 거 모르고 이거 맹지야, 이거 쓸모없는 거야, 임장활동을 안 하니까 좋은지 나쁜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임장활동을 갔다 보니까 여기 지금 신축공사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여기 있는 임야 비록 맹지라 하더라도 여기 주인들이 다 다르니까 A, B, 뭐 좋아요, C. 이번에 우리는 D 소유의 물건을 샀으니까 길이 없으니까 맹지잖아요. 개발행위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훗날 이분이 이걸 사가지고 만약에 여기에 있는 그런 그 임직원들, 직원들의 복지를 하기 위해서 이런 임야가 부득이하게 필요한다면 당연히 살 것이다. 뭐 이런 측면도 있었는데 앞으로 인근 지역에 어느 큰 대기업에서 이런 콘도가 들어온다는 그런 뉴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그 길이 있다면 현재 시세 감정가는 뭐 4천, 5천이지만 길이 있고 나중에 개발한다면 2억 3억 이상의 가치가 있는 걸로 판단해서 비록 4차에는 늦었지만 5차에 매수 타이밍을 놓쳤지만 놓쳤기 때문에 우리가 4차 금액보다 조금 더 몇십만 원 더 써가지고 최고가 매수신고인으로 낙찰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1,500만 원이라는 돈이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고 없는 사람 입장에서는 엄청난 큰 돈이죠. 그러나 1,500만 원을 투자해서 만약에 훗날 2억 3억 큰 금액의 가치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강력하게 제가 추천하는 물건인데 우리 김상기 사장님이 낙찰을 받은 거에 대해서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나중에 큰 재테크가 되리라고 저는 확신하는 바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 물건 분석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4페이지까지 나온 내용을 한번 검토해 보시고 여러분 실력 배양에 이바지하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시간에 좋은 물건 가지고 여러분 앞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